자, 2026년이 되면 우리의 디지털 세상은 과연 어떤 새로운 위협들을 마주하게 될까요? 지금부터 다가올 위험들을 한 발 앞서서 들여다보고 우리가 뭘 대비해야 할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이 인공지능 같은 기술 발전이 우리를 든든하게 지켜주는 방패가 될지, 아니면 반대로 가장 위협적인 칼이 되어서 돌아올지 말이죠.
네, 26.3%. 이게 2025년 한 해 동안 사이버 공격이 전년보다 늘어난 비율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숫자가 아니고요. 우리를 둘러싼 사이버 위협이 얼마나 빠르게 또 얼마나 심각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일종의 경고등 같은 거죠.
미래를 제대로 보려면 먼저 과거에서 보낸 신호들을 잘 읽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2025년에 어떤 중요한 일들이 있었는지, 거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뭔지 그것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고서를 보면 2025년의 주요 사이버 위협은 크게 세 가지 흐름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첫 번째는 우리 일상생활을 직접 노리는 공격이었고요. 두 번째는 소프트웨어가 만들어져서 우리 손에 들어오기까지의 그 과정, 즉 공급망의 허점을 파고드는 방식이었죠. 그리고 마지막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기업을 상대로 돈을 뜯어내는 랜섬웨어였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위협은요. 정말 우리 생활과 너무나도 밀접한 이야기입니다. 통신, 유통, 금융처럼 우리가 매일 의존하는 사회의 기반 시설들이 직접적인 공격 대상이 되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이게 그냥 좀 불판하고 마는 수준을 넘어서 사회 전체가 마비될 수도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였던 겁니다.
아마 공급망 공격이라는 단어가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걸 쉽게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믿고 쓰는 어떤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공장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누군가 몰래 생산 과정에서 불량 부품을 하나 싹 끼워 놓는 거예요. 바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소프트웨어가 개발돼서 우리한테 전달되는 그 모든 과정의 허점을 노리는 정말 교묘한 공격 방식인 거죠.
실제 공격은 이런 식으로 일어났습니다. 예를 들어 개발자들이 마치 레고 블록 조립하듯이 가져다 쓰는 공개 코드 저장소 있잖아요. 바로 거기가 해커들의 악성 코드 유포 경로가 돼버린 거고요. 심지어는 우리가 막 새로 산 스마트 TV나 냉장고 같은 가전제품이 애초에 공장에서부터 악성 코드에 감염된 채로 우리 집에 배달되기도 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믿고 있던 시스템의 기반 자체가 흔들려 버린 거죠.
랜섬웨어. 이 단어는 이제 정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말 그대로 우리 컴퓨터에 있는 중요한 파일들을 싹 잠가버리고 이걸 풀어주는 대가로 돈을 요구하는 일종의 사이버 인질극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그런데 2025년에는 이 랜섬웨어가 한 단계 더 악랄하게 진화했습니다.
예전에는 주로 기업들을 노렸다면 이제는 우리의 생명과 직결된 병원이나 우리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 같은 곳까지 정말 가리지 않고 무차별적으로 공격 대상을 넓혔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이렇게 2025년의 경고들을 돌아보니까 공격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대충 감이 오시죠? 그렇다면 이제 이 흐름을 바탕으로 2026년에는 과연 어떤 더 큰 위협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될지 본격적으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2026년에는요, 이 위협의 양상이 한층 더 복잡하고 교묘하게 진화할 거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이 특히 주목하는 네 가지 새로운 위험이 있습니다. 바로 인공지능의 무기화, 그리고 기술 지원이 끝난 낡은 시스템의 허점, 또 점점 더 복잡해지는 클라우드 환경, 마지막으로 과거에 유출됐던 내 개인정보를 이용한 2차 공격, 바로 이 네 가지입니다.
자, 이 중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첫 번째 위협은 단연코 인공지능의 무기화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제는 AI가 우리를 지키는 데만 쓰이는 게 아니라 해커들이 우리를 공격하는데 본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이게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한편으로는 굉장히 섬뜩한 지점인데요. 생각해보세요. AI가 실시간으로 제 목소리나 얼굴을 똑같이 흉내내서 여러분에게 전화를 걸어 돈을 요구하는 거죠. 또 우리가 평소에 쓰는 AI 챗봇 같은 서비스의 학습 데이터로 오염시켜서 엉뚱한 답을 내놓게 만들 수도 있고요. 심지어 사람이 일일이 찾기 힘든 보안의 허점들을 AI가 순식간에 자동으로 찾아내서 공격에 활용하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위협은 바로 기술 지원이 종료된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저는 이걸 잊혀진 문이라고 부르고 싶은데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곧 기술 지원이 끝나는 윈도우 10 같은 거예요. 비유처럼 제조사가 더 이상 새로운 자물쇠도 안 만들어주고 고장나도 수리를 안 해주는 낡은 현관문 같은 거죠. 이건 뭐 거의 도둑님 들어오세요 하고 문을 활짝 열어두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은 뭐 개인 데이터든 기업 데이터든 대부분 클라우드에 저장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편리해진 만큼 관리해야 할 건 훨씬 더 복잡해졌거든요. 공격자들은 바로 이 복잡함 속에 숨어 있는 아주 작은 설정 실수 하나, 혹은 권한 관리의 허점 하나를 파고들어서 시스템 전체를 장악하려고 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위협은요. 과거에 이미 유출된 내 정보가 현재의 나를 공격하는 무기가 되는 경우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몇 년 전에 어떤 쇼핑몰에서 유출된 제 집 주소랑 또 다른 사이트에서 해킹된 제 전화번호가 해커의 손에서 하나로 합쳐지는 거예요. 그럼 해커는 이 정보들을 조합해서 마치 택배 기사인 척 제 이름과 주소를 정확히 대면서 전화를 걸 수 있게 되는 거죠. 훨씬 더 속아 넘어가기 쉬운 정교한 사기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2026년에 다가올 거대한 사이버 위협의 흐름들을 짚어봤는데요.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게 도대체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이 위협들이 결국 우리 각자에게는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내 개인정보는 이미 공공재나 다름없어. 이 말처럼 지금 우리가 느끼는 무력감을 잘 표현하는 문장도 없는 것 같습니다. 하도 여기저기서 개인정보가 유출되다 보니까 에이, 이젠 어쩔 수 없지 하고 방어를 포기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유출된 정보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렇게 연쇄 공격의 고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대규모 해킹으로 내 정보가 한번 털리죠. 그럼 해커들은 이걸 다른 곳에서 털린 내 정보랑 합칩니다. 예를 들어 내 이름, 전화번호에다가 내가 최근에 뭘 샀는지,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같은 정보까지 더하는 거죠. 그럼 나만을 위한, 나를 완벽하게 속일 수 있는 맞춤형 사기 시나리오가 탄생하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다시 맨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눈부신 기술 발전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디서 안전을 찾아야 할까요? 기술이 우리를 위협하는 시대에 그냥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통제하고 우리 스스로를 지켜낼 것인지 이제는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